그러면은 돌고 올게요. 탬탬버린님하고 강사 한 분 부르겠습니다.
아, 아, 뭐.
아니 이 목소리는
게임 마스터분이세요.
아니 이게 이게 누구야?
아, 예. 아니, 방송 보는데 자리가 남길래.
아 로스트아크 지엠. 그러면
그러면은 아이라인 오늘 다주 누나하고 한 명 시청자분 해갖고 돌아보자고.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천삼백오십오 사람이 없나?
그 없나 아무도? 아니면은 뭐
아이고 여기 있다.
아, 맞다.
뭐가 있죠?
일단 당해보시죠 탬탬버린님.
저 못 바꾸네. 아 이 친구구나.
피하고. 그렇지.
잘하시는데? 아니, 메이플에서 똥 좀 피하셨네.
지금 한 번 지금 한 번 피했는데 과 칭찬 두 번.
<laughs>
<laughs>
야, 너무 칭찬했나 보다.
가끔씩 체력 못 보는 타입.
너무 땀 흘리시는데 큰일 났다. 아 이분 시청자 아닌 거 아니야?
에?
아니 아니 야 약간 살짝 쎄한데?
에이, 우리 이러면 사건 사고 게시판 올라가 버린다고.
<laughs>
아 그러니까 어떡하냐. <laughs>
자, 잠깐만, 이 사람 너무 열심히 해!
그니까
<laughs> 건술님, 저희가 사실 친구 세 명인데.
<laughs>
어, 그, 그러니까요. 친구 닉네임이 막간 아수였을지도.
이게 처음 하는 친구라.
<laughs>
그런 우연히 어,
그런 우연이! <laughs> 그러면 이 순간 우린 친구다. 우린 한 명이 죽으면 다시 시작한다.
아니 이거 이거 사상의 각이야.
어때, 친구야?
<laughs>
이건 넘어가고 싶은데 한 번만 기회를 줘.
아,
우리 때, 때, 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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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살려줘.
<laughs>
오케이.
미안.
허락받았다.
오케이. 저희 차
허락받았다. 우리 애참이 초행이야. 애참이 익숙해져야 해.
버섯 버섯 마을에서 어 놀러 왔어.
그곳 알지? 네.
<laughs> 아니 괜찮잖아.
몸에서 어 몸에서 버섯 냄새가 살짝 나는데.
아, 어서. <laughs> 아, 개웃기네.
어지럽네 진짜로.
아, 근데 우리 로아가 이렇게 따뜻해요. 동서남북 한번 찍고.
이렇게 네 번 찍고
네 번 찍고.
노노 아직 아직
아니 이거 뭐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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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우와! 애참! 사수시야.
나 나 나 너무 어지러워.
애참이가 택배 받고 왔어. 그래서 실수로 죽었네.
<laughs> 진짜 미안해. <laughs>
다시 한번 할까?
저분 그냥 보내줘야 되지 않을까?
<laughs>
미안해.
보내드릴까요?
다른 파티 갈래?
그냥 파티 깰게.
아, 아니래,
노노
어?
아니래.
아니 이걸 니은니은 한다고? 뭐지 이 친구?
뭐지, 이 친구 너무 착한데?
사랑해. 백신 맞지 마세요. 존나 아파.
<laughs>
<laughs> 아, 우리가 이제 슬슬 편한가 봐.
갑자기 <laughs>
어.
아, 저 친구, 어,
갑자기 티엠아이 너무
어.
되게, 어, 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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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린다.
귀엽고. 오. 아 놀린다.
오케이, 사수컷, 사수컷.
아, 사수 죽었어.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아이 사수야. 사수, 사수.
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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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수해, 사수해.
사소해, 사소해. 샘만 달아, 샘만 달아.
상화, 좌, 우.
터지고.
찍고
꺼지고.
이 다음에 이제 맞아야 돼.
죽었고. <laughs> 이건 뭐야?
어.
어떻게 깨버릴까?
사수도 죽어서 서운하지 않을까?
사수가 미안하대.
야, 김사수 어깨 펴.
자식아.
<laughs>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어깨 펴! 기죽지 마.
뻥.
잡혀야 돼.
눈 번쩍.
아직 안 나왔고.
안 나왔네.
아니!
어, 이거 패턴이 안 나올 때, 그러니까 두 번째 아니었냐?
어, 꼬였어 꼬였어.
어, 두 번째 아니었냐?
음, 첫 번째였어 누나.
아, 미안.
낚였다.
어, 괜찮아. 사수를 좀 죽여볼까? 내가 무력화 넣어볼게 누나.
어.
보라핑이 살짝 쪼끔 어어. <laughs> 응응응.
음, 이상하다.
내가 잡히라고 해서 달려갔던 것 같긴 한데.
어. 아!
<laughs>
아! 너 벌 받는 줄.
내가 브리핑에 의존하지 않고 내 스스로 확인하려고 해
아! <laughs>
어, 좋아 좋아.
볼게. 약간 그런 식으로 나를 강하게 키우려는 거잖아.
오케이. 아!
맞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해했어.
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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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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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이게 점례 누나가 좀 딜 욕심이 있네.
어. 나 약간 되도 않는 욕심 있나 봐.
아! <laughs> 우리 사수가 이해심이 좀 있는 친구일까?
빡딜을 좀 넣나? 아니면 내가 무력화를 넣어버려 지금?
야,
넣는다?
나도 넣는 중. <laughs>
아, 잡혀버렸네.
왜 잡혔어? 왜 잡혔어?
아, 미안. 정말 많이 많이 혼내갖고 누나가 나 나도 모르게 몸이.
야!
<laughs> 두 번째 거 하면 어떻게 생겼나 보죠?
아,
오케이, 그럼 얘는 내일도 갈 수 있으니까 얘는 그냥 빨리 깨버리자.
어, 넘길게.
사수가 좀 빡쳤네. <laughs>
나도 지금 이 꽉 물고 빡딜 중이야.
어, 사수 좀 진지한 친구군. 오케이, 가자.
다행이다. <laughs> 어, 뭐 어떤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laughs> 우리가 소화자 안 해서?
또 리트 안 해서. 아 이거
보면은 좀 익숙한 얼굴이 보일 거야 누나.
좋아할 수도.
생각보다 취향일 수도.
어, 클지도.
뭘까나? 큰 거 오나? <laughs>
방금 누가 목을 때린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거 얘는 진짜 보고 다 피하면 돼.
아, 소파 풀어줘야 돼, 풀어줘야 돼, 풀어줘야 돼, 보라색, 풀어줘야 돼, 우리 때려야 돼, 우리 때려야 돼.
우리 우리 때려 우리 때려 우리 때려 우리 때려 우리 때려 우리 우리 때려 우리 때려.
괜찮,
어우 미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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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왜 하필 나 혼자만 살아 가지고 당황했네.
<laughs>
어.
어?
어?
야, 시작.
오케이. 아니 다주 누나 너무 맞는 거 아니야?
아, 이런 패턴이 정말 어려워.
괜찮아 일어나. 아, 아!
아, 패턴이 정말 어려운걸?
으, 역시 세토.
아,
<laughs>
아, 나 키보드 영어 자판이 없어.
아, 실패!
아, 젠장.
아이고. 아니 어떻게 살았지?
<laughs>
아, 으악.
아니, 이거 차라리
<laughs> 자연스럽게 상상 눌러주네.
<laughs>
마지막에 내 눌렀거든.
아 사수야 미안해. 귀엽네.
예?
<laughs>
오케이, 취향 저
아, 귀여울 수 있어.
아이 그렇게까지
어어어어어 취 취 취 취.
귀여울 수 있어.
<laughs> 취향 접수.
그렇게까지 어.
오케이, 템템님 이상형 세토. 어?
아니 이상형이라고는 안 했지.
<laughs> 말 말하고 나니까 되게 이상한데?
<laughs> 이상형이라고는 안 했지.
<laughs>
어어.
나 그럼 가능할지도?
뭔 소리야.
안 닮았어 성윤아 너.
<laughs> 야, 성윤아 축하한다 야.
아이 성윤아 너가
아, 고마워 고마워.
어.
낫지.
야, 청첩장 야 돌려 꼭.
E A Q W E E E A Q.
그렇지 그렇지. 아, 리듬 게임 하면 탬탬버린이지.
어. 이게 뭔데?
아! 아, 사수가
리?
아 안 돼요.
먼저 말하네.
<laughs>
진짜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니, 그거 나중에 골드라도 좀 보내드려야겠다.
아 리얼로다가 이거 음.
음, 뭐라도 좀 보내드려야겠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힐 깔았고, 힐 깔았고.
바드 사랑 바드 사랑 바드 사랑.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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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고무고무!
안 돼.
왜 하필 내 앞에서 고무고무 창작하네.
고무고무를 거기다가.
만약 단판에 못하면 그냥 노클 할게. <laughs>
걔는 뭐 봐야 되네.
리얼.
아!
어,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봐봐!
뭐 이렇게 착하냐. 이게 바로 로아 유저?
이게 바로 따뜻한 로아 인심.
어, 풀어줘.
어!
아, 풀어줘.
다수야! 다수야!
하수야! 하수야! 하수야 힘내!
제발 이동기!
제발!
빨리 나는!
<laughs>
<laughs>
라스트 한 줄, 라스트 한 줄, 라스트 한 줄!
제발!
왜?
제발! 아! 어, 사수도 죽었다.
<laughs>
이런, 이런.
사수 말이 없어. <laughs> 사수 말을 잃었어. 깨줘야 될 듯. <laughs> 갑시다.
갑시다.
<laughs>
나 진짜 웃기네.
<laughs> 갈 때까지 고고? 오기 생김 이제. <laughs>
<laughs>
로아에
로아,
바로 안
어서 오쇼.
어서 오쇼!
어?
저게 로아인이지.
지렸다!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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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물약 없어, 나 물약 없어, 나 물약 없어. <laughs> 아니 이거 삼
괜찮이래.
이게 군단장이었나?
이 녀석 비주얼은 이래도 군단장이었나?
역시 탬탬버린님의 이상형다워.
아니, 아니. <laughs> 죽어 이상형.
쉽지 않군 나의 라이벌.
<laughs> 열심히 하는 목적이 생겼네. 이상형 죽이기.
아이 죽여. 이상형 내 세상에서 사라져.
진짜 조금 남았다.
우승. 너무 감동적이야. 우리 네 명이 다 있어.
이거야. 이거였다.
그냥 죽어. 쟤 뭐야?
<laughs> 프라바사 가십니까 여러분?
이거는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
아, 아, 아까 그 친구가.
너 근데 약간 이런 거 즐기는구나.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럼 여기서 헤어질까?
약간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
너의 연주 들려줘!
안녕!
아. <laughs>
아 근데 탈출의 노래가 아닌데?
그러게. 뭔 노래야.
아 간다.
바이.
굿바이.
어, 뭐야?
뭐야, 아프리카 트위치 파이팅?
<laughs>
아, 배우였어? 야, 잠깐만. 야, 나 기분. 야, 뭐야? 배우였어!
끝까지 거를 타산이 없네.
아니, 레전드네.
<laughs>
야, 내 감동 돌려내. 나.
아니 method 오지네 저분.
아니 메소드 오지네. 와 처음에 아 이 아 누가 귓속말했나?
아니, 진짜 명배우.
아 그런가 봐.
음.
근데 처음엔 진짜 몰랐는데 막 귓속말로
알려줄 수 있었겠네.
아, 그래가지고 방송하는 사람이라서 아프리카 트위치 화이팅 이랬나 보다.
저분들 막 어. 어 그런가 봐.
음.
아 이거는 속은 게 아니다.
음. 아, 놀래라.
사실 순수한 마음 더럽혀질 뻔.
어. 어, 동심 파괴될 뻔. 휴.
와 파괴될 뻔. 휴. 아.
아, 그러면 재밌게 가시고 다음에 또 레이드 있으면은 또 같이 갑시다.
<clears throat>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아이, 수고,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주나쇼.
고생하셨어요.
아.